중국산 생강에서 위염과 인후염을 일으키는 이산화황이 기준치를 아홉 배 초과해 검출되기도 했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도 모르게 우리의 식탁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중국산 밀수 농산물. 인천항 곳곳에서 포착된 수상한 움직임, 과연 그 실체는 뭘까? 지난해 팔월 코로나 이후 중단됐던 한중 여객선 운항이 재개됐죠. 삼 년 동안 끊겼던 물길이 열리자 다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짐을 가득 들고 입항했는데요. 인천항 세관에서는 무슨 이유 때문인지 그들을 특히 예의주시하고 있다고요. 그 순간 세관 단속반의 레이더에 딱 걸린 차량 한 대, 곧바로 확인에 나섰습니다.
这不是我的东西。
본인 거 아니더라도 본인이 수집했기 때문에 관세법 위반이에요.
자신의 물건이 아니라고 말해보지만 가지고 온 건 모두 현장에서 압류당했죠.
아, 지금 수집하는 거를 보여가지고 수집상을 지금 검거해서 인천세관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아, 아, 어떤 게 위반된 거예요?
관세법 위반이죠.
트렁크부터 뒷좌석까지 운전석 한 자리만 남겨두고 가득 채운 포대자루들. 자세히 보니까 땅콩이나 곡식 같은 농산물로 추정됩니다.
들어올 때는 이 농산물을 가지고 와서 뱃삭을 제한 나머지를 자기 생계를 수익으로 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그런 사람들을 보따리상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정체는 바로 따이공, 중국 보따리상이죠. 주로 중국의 농산물들을 들이고 한국의 공산품을 가져가면서 이윤을 챙기는 식인데요. 단순한 보따리 장사라면 괜찮겠지만 문제는 이 보따리상의 농산물 반입이 밀수죄가 되기도 한다는 겁니다. 정식으로 신고하지 않고 개인 휴대품으로 들여오기 때문에 철저한 검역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이죠. 이렇게 들여온 밀수 농산물들은 관리 감독은 물론이고 원산지 추적조차 사실상 어렵습니다.
개인 소비 목적으로 이제 신고해서 들어오게 되고 검역을 철저히 거치지 않다 보니까 병해충 문제라든지 잔류농약, 또 중금속 등 같은 유해 물질이 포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거는 우리 소비자들에 대한 어떤 건강에 대한 직접적인 위해를 가할 수가 있고.
하지만 중국 보따리상의 농산물들을 들이는 이유가 있다고요.
국내산하고 따이공하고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를 알아요?
바로 가격 때문인데요. 국산 팥을 기준으로 가격 차이를 따져보면 중국산과는 이미 두 배가량 차이가 나는데 여기에 관세를 제외한다면 더욱더 저렴하죠. 농산물 정식 수입에는 관세가 부과되지만 보따리상이 개인 휴대품으로 들이는 농산물은 면세가 돼서 막강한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겁니다.
사장님은 따이공 물건은 안 받으세요?
아, 받을 때도 있지. 솔직한 얘기해서 안 받는다는 건 거짓말이죠. 받아서 팔을 수 있으면 파는 거지 왜 안 해?
그러니까 면세로 받아서 파는 건 불법이잖아요.
그 불법이죠.
근데 이게 사실 먹는 거라서
먹는 거 뭐 그거 그거 먹는 게 뭐가 어때서?
적합한 이제 절차를
아이, 저거 그거는 일부 사람들 생각이고.
세관에서는 어떻게 관리하고 있을까? 한국으로 들어오는 많은 보따리상들의 짐 안에는 여러 종류의 농산물이 눈에 띕니다.
하시는 거예요?
어, 농산물 가져오신 거 중복 품목, 품목이 있는지 열어서 확인하고요. 그다음에 총 무게수 확인하는.
뭐뭐 있어요?
배추, 녹두, 율무, 팥, 검은콩, 고추깨, 땅콩. 중복되면 안 되니까요. 오 킬로그램씩.
수화물 검사 과정에서 농산물이 보이면 그 종류와 무게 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검사를 마치고 다시 짐가방 가득 곡물을 채워넣는 사람들, 과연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 걸까요?
모든 휴대품은 자가 사용의 범위에 한해서 면세 통관되고 있습니다. 예, 농산물인 경우에는 총 사십 킬로그램이고 품목당 오 킬로그램까지만 가능합니다.
자가 사용을 할 경우에만 면세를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세관 통관을 마친 보따리상들이 수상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글쎄요, 자가 소비라고 하기는 좀 미심쩍은데요.
양이 많은데요.
저걸 혼자서 다 먹는다고?
여러 보따리상들이 한 승용차 앞으로 모이더니 한 차량에 짐을 싣기 시작하죠. 이렇게 물건들을 다 옮기자 돈까지 주고받습니다.
음, 바로 이렇게 판매하는군요.
또 다른 차량도 마찬가지. 자가 소비를 하겠다고 면세받았던 농산물들을 비롯해 다른 짐들도 싣는데요. 그때
어, 돈, 잠깐만, 돈 받는다.
돈을 받고 있어요.
일단 좀 수상하니까 제 목적지 어딘지 한번 찾아볼까요?
이들이 가는 곳은 어딜까요? 추적에 나선 제작진.
이거 이거 이거.
어, 그거네. 가요, 가요. 저거다. 와, 근데 진짜 막 바꾸네, 차선.
눈치를 챘는지 위험한 운전을 계속하다가 신호 위반까지 서슴지 않죠.
쟤 지금 따돌리고 가려고 지금 신호 위반하고 그냥 가는데, 아.
그렇게 추적에는 실패했습니다. 인천항 근처 무역상들은 그들의 행방에 대해서 알고 있을까?
그게 들여올 수 있어요. 들여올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누가 한국에서 사가지고 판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판매를 하는 것 자체가
그건 불법이에요. 중국 사람이 한국에 개인 소비를 매일매일 다 판매한다고 보시면 돼요. 뭐 그러니까 백 명이면 두 사람 빼고 판매한다고.
중국 보따리상의 밀거래 실태, 과연 괜찮은 걸까요?
따이공은 물론 유통상까지 어, 억 단위의 벌금 혹은 추징금 그리고 실형까지 선고될 정도로 어, 우리나라 법원에서 굉장히 엄중하게 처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농산물 밀수는 엄중한 사안이기 때문에 세관에서도 두 팔 걷고 단속에 나섰습니다. 압류 창고 곳곳에 따이공들의 농산물들이 눈에 띄죠.
지금 이 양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게 한 육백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건 승용차 한 대에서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 물량은 승합차 한 대에서 나온 물량입니다. 약 한 이 물량이 일 톤 정도 됩니다.
일 톤이나 돼요?
창고를 가득 채운 압류 농산물. 이 농산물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물건들은 압수 후에 나중에 이제 몰수가 되고요. 그리고 관련자들은 이제 벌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는데 인터넷에서는 오히려 따이공 운반이 가능하다는 홍보글까지 버젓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또 똑같이 돼요. 사람들 지금 이렇게 지금 방송에 나오고 뭐 세관에서 또 뭐 하잖아요. 그럼 어느 시기에 또 지나면 또, 또 몰려와요.
지금 안 해요. 당분간. 요즘 검사 심해가지고 아마 이번 달 지나야 될 것 같아요.
보따리상의 밀수 행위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따이공은 조직이 아니라 개개인의 무역상이기 때문에 단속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개인이 휴대하여 들고 온 물품을 가지고 여행자 휴대품인지 아니면 판매용으로 들고 온 상용 물품인지를 통관 절차에서 사전적으로 판단하고 그 판단을 근거로 처벌하는 것이 사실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보따리상의 농산물 밀수, 이를 막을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 논의가 꼭 필요하겠습니다.